지금 이 순간에도 공공성과 혁신성이 있는 다양한 산림 분야 성과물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우수한 제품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알리고 판로를 개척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불 좀 꺼주세요. 산림청은 산림 분야 연구 성과로 개발된 혁신적인 제품의 성장을 돕고자 혁신제품 지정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혁신제품 지정제도는 산림청 국가연구개발사업을 통해 개발된 제품을 대상으로 공공분야 연계로 조달 판로 개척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신청자는 대상 제품을 조달청 나라장터에 등록 후 물품 목록 번호를 부여받고 신청서를 구비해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혁신제품 지정제도에 신청하면 됩니다. 산림청과 한국임업진흥원은 서류, 현장심사 등을 통해 공공성, 시장성, 혁신성이 인정되는 제품을 선별하여 혁신제품으로 지정합니다. 혁신제품으로 지정되면 혁신장터 종합포털에 제품이 등록되고 3년간 공공조달 수의계약이 가능합니다. 수의계약을 통한 거래로 제품의 공공시장 진출을 활성화하고 홍보할 수 있습니다. 혁신제품 중에서도 구매 수요에 대한 적절성을 검토하여 특히 우수한 제품은 조달청 혁신제품 시범 구매 사업에도 선정되어 시범 구매 및 현장 도입을 통한 제품의 성능 모니터링 기회가 주어져 기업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혁신제품 지정 신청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산림 분야에서 공공성과 혁신성이 있는 연구성과의 창출을 기대해주세요.